샬롬, 복된 아침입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따뜻하게 툭툭하게 입고 나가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입니다. 28절에서 36절입니다. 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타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병이어로 남자만 5,000명을 풍성히 먹이고도 남은 이 기적을 볼 때 이 제자들과 유다 백성들은 심히 들떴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능력의 메시아, 힘과 권력으로 유대를 다스리는 분으로 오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바로 종교 지도자들에게 내가 고난을 당하고 죽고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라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28절에 이 말씀을 하신 후, 바로 이 십자가의 죽음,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아멘. 이렇게 십자가에 달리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8일 후에 세 제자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십니다. 예수님을 정치적으로 힘과 권력의 메시아로 인식하고 있는 그들을 위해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러 산에 제자들을 데리고 올라간 것이죠. 그들의 생각을 바꾸기 위함입니다. 내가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님을 말씀하고 싶은 거죠.
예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향하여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라. 예수님의 길, 십자가의 길을 바라보고 걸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앞에 24절에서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우리는 십자가에서 섬기시고 대속하시는 주님보다 기적과 능력의 주님만 보면서 우리도 이런 기적과 능력으로 성공하고 높아지고 잘 되기를 원합니다. 자기 목숨을 위하여, 나의 유익을 위하여 주님을 통해서 온 천하를 얻고 싶은 거죠. 예수님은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른다 하시면 어떻게 할 것이냐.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참 그런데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1등만 기억하는 세상입니다. 어디를 가든 좋은 집에서 좋은 차를 몰고 화려하게 살아야 된다는 이런 확고한 신념 속에 살아갑니다. 직장도 대기업이나 또 연봉이 많은 직장을 선호하고 자랑스럽게 이야기하죠. 늘 하는 이야기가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그렇지 못하면 늘 기죽어서 살아가는 루저의 인생이 됩니다. 이렇게 신분과 모든 수준에 있어서 상승을 하려는 이 욕구를 가지고 치열하게 노력하고 싸웁니다. 세계적으로 열광과 찬사를 받은 기생충이라는 영화도 왜 인정을 받았겠습니까? 이런 신분 상승을 위해서 제일 밑바닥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치열하게 살아가는 장면을 아주 리얼하게 표현해서 상을 받은 것입니다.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이 영화를 보고 너무너무 실감한 것입니다. 인간의 상향 욕구를 너무 잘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결론은 무엇이었죠? 아래에 있는 사람이 위로 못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오늘날 이 양극화가 심화된 사회에서는 아무리 발버둥 쳐도 상류층 사회로 못 올라간다는 게 결론입니다. 이런 상향 욕구가 뼛속까지 들어있는 현대인들에게, 특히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위로 올라가지 말라고, 내려가라고, 내려가서 섬기라고 말하면 내려가겠습니까?
자꾸 내려가라 그러면은 듣기 거북해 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자꾸 우리는 내려가서 남을 섬겨야 합니다. 성공지향적이 아니라 섬김과 나눔지향적으로 살아야 합니다. 말하면 부담스러워 들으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자본주의에 젖어버린 중독된 가치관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기생충에서 내린 결론은 양극화가 심해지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하류층에서 상류층으로 못 올라간다는 결론을 지었습니다. 이론상으로는 열심히 돈 벌고 열심히 하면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하지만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는 과거 봉건주의 사회, 계급주의 사회보다 더 확고한 계급사회가 오늘날의 사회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도리어 이 양극화된 계급사회를 깨기 위해서는 깨어있는 기독교인들과 시민들이 내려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이후 제4차 산업혁명 시대와 더불어 바이러스와 생태계 오염과 지구온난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더욱 내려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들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염 속에서 신음하는 모든 생태계를 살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때에 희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생명을 살리고 책임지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도 이런 삶을 버거워합니다. 제자들도 생각지도 못한 예수님의 말씀에 놀랐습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하는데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되고 휘어지고 광채가 납니다. 신비한 일이 벌어집니다. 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예수님과 말을 합니다. 이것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서 만나는 신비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이루어진 것이죠. 그렇죠? 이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맛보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율법의 대표자이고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자입니다. 이 두 사람이 살아서 이 땅으로 오셔서 예수님과 이야기를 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미리 보여주시며 제자들에게 한마디 하십니다. 31절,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알려줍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죽으실 것을 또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바르게 이해하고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라는 거죠. 이게 복음이고 진리입니다. 이때 부활의 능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32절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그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자고 했더니 기도하기는커녕 깊이 잠들었습니다. 그러다 그 영광의 광채에 눈부심에 깨어나서 온전히 예수님의 영광과 두 사람을 봤습니다. 그 황홀함에 반해서 그냥 베드로는 여기 초막 셋을 짓고 우리 함께 삽시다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곳이 천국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 정도로 영원한 천국을 살짝 맛본 것이 아주 강렬했던 것입니다. 이때 구름이 와서 그들을 다 덮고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을 들을 것을 명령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십자가 부활의 길을 듣고 믿고 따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제자들과 우리에게 십자가의 길을 가라고 천국을 보여주시면서 또 모세와 엘리야를 통해서 십자가 죽음을 말씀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직접 예수님의 십자가의 말씀을 들으라고 들으라고 또 알려줍니다. 명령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따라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갑시다. 그 끝에는 부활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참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 이게 생명이요 구원이요 우리가 함께 살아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곳인데 우리는 그것을 못합니다. 내가 살아있고 나를 위하여 도리어 주님을 이용해서 온 천하를 얻고 싶은 마음에 십자가의 길을 거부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주님, 제자들도 이러한 우리와 동일한 마음이 있기에 이렇게 산으로 불러 함께 기도하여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셨고, 그리고 변화산에서 변화되어서 천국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 대해서 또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또 친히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예수의 말을 듣고 십자가의 그 길을 듣고 따르라고 했습니다. 주님, 우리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허황된 생각 속에서 세속적인 어떤 상향의 욕구로 주님을 계속 이용하려는 그런 삶을 내려놓게 하시고, 이제는 주님과 함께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나도 살고 우리 가정과 공동체, 우리 교회, 온 세상을 살리는, 저 말 못하는 피조물도 살리는, 신음하는 피조물도 살리는 새로운 역사를 이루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여기 운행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주 여기 역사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우리 맘 만지시는 주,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치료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 우리 삶 변화시키네. 우리 삶 변화시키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마음 고쳐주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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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아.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나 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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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